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일 아침입니다. 어저께는 시더스 회생을 위한 시회생을 위한 세 가지 눈을 떠라. 시대, 시간을 보는 눈, 사건을 보는 눈, 그리고 미래를 보는 눈. 이때 본바여 들은 바여 만진 바와 같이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다 서게 되겠죠. 오늘은 시더스 회생의 씨, 씨로 남겨둔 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땅 위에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니 하셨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다. 참 씨를 남겨두지 않았더라면 이 씨, 소돔과 고모라산 같이 짤딱 망하고 끝난다. 그러면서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에 따르지 아니하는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로. 참, 이방인 구원을 위하여 남겨놓은 씨 플러스 뭐가 되느냐? <clears throat> 의의 법에 따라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자기들 딴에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움직였어요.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의 믿음을 따르지 아니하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의의 법을 갖다가 따라갔다고 했는데 이거는 믿음의 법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행위의 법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이것은 바로 기독교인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방인 구원이다. 이거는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라고 얘기를 해서 불신자로 있었던 이런 사람들을 지칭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찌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의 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을 부딪혔느니라. 기록된다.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나니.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나니. 참 걸려서 넘어지고 받쳐서 쓰러지는 이러한 것 시온에 둔다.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느냐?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기존 신자를 갖다가 깨우는 그러한 방법으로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 시온에 뒀다. 그래서 함과 같으니라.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렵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하나님께 열심이 특심이야. 열심과 특심은 있으나, 특심. 열심과 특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야. 올바른 지식이 아니야. 그러면서 삼 절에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그래. 진짜 하나님의 의를 몰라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두 번째, 자기 의를 세우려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자기 의를 위해서 힘써서, 아주 힘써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의에, 의에 복종하지 않는다. 지금 똑같아요. 시더스 사태가 지금까지 쭉 벌어지고 나서 하나님이 시스템 코리아라고 하는 이름 속에 하늘의 뜻을 담아서 줬고, 시더라고 하는 이름과 시더스, 시더스 그룹이라고 하는 여기에 사람 살리는 전도 기업으로 세워져 가겠다 하는 뜻에서 시스템 코리아 이런 뜻을 이름을 줬던 거예요. 그리고 그 준조합원 한 명 한 명이 시더, 의인은 그들이 모이는 게 시더스 모임이요, 그룹이죠. 그리고 그 그룹을 통해서 세워지는 기업들, 시더스 그룹, 전 분야의 전 산업을 다 이렇게 세우는 선교 산업으로서의 시더스 그룹이 딱 준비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너무나도 이렇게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가 십이 십이에 딱 맞고 모든 잘못을 피디 수첩에 전가하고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는 것 같이 가장하고 포장하고 위장하고, 거기에 김양수 변호사, 이종근 변호사 이런 사람을 끌어들이며 약 한 사십 명에 가까운 육십억 대가 들어가는 변호사비를 주고 본인은 다 명예를 회복하고 돌아설 걸 놓고, 그 다음에 단장과 펌장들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저들한테 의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이걸 놓고 방판법으로 해서 이렇게 다 해결하려고 이런 것까지 다 했다가 이렇게 거치는 걸림돌과 바위돌에 딱 대서 딱 무너진 거예요. 그런 속에서도 시더스 회상의 씨로 남겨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대표적으로 하면 다른 사람들은 아직은 저는 그래요. 저는 이게 뭐 조직적 유사순인 나하고는 천리만리 멀어. 방판 나하고 천리만리 멀어. 그냥 저는 여러 번 얘기했어요.
지금 질병재앙 시대가 오는데 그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야? 섭생의 원리의 균형이 깨져서 먹는 걸 잘못 먹어가지고 소아 당뇨, 소아암, 소아 고혈압 이런 각종 성인들이 걸리는 병이 아이들까지도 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치유식 식당, 치유식 뷔페 이런 걸 만들어 놓고 거기 옆에 건강상담소, 건강카페를 만들어 놓고 건강상담하면서 복음 전하고 치유상담하면서 구원하고 구원상담하면서 근원적인 치유하는 이러한 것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때 딱 초밥집이 업종 바꾸고 파라볼레 커피숍이 업종만 딱 바꾸면 딱 끝난다. 그래서 가맹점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참건강 전도운동, 참건강 전 분야 전 산업을 일으키는 선교운동을 도구로 삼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나는 시더스 슈템 코리아에 들어온 사람이야. 오늘 시더스 회생의 씨로 남겨둔 사람, 이 사람들이 있어요. 백 명 중에 한 명, 천 명 중에 한 명, 만 명 중에 한 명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주께서 땅 위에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이루고, 말씀을 이루고 속히 이루고 사람을 살리는 비즈니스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해보자. 슈스템 코리아. 뜻이 그런 거예요. 이 슈스템 코리아를 통해 갖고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아는 의인 중에 의인 같은 시더, 그런 사람들을 그룹을 형성한 시더스 그룹, 시더스, 그리고 그걸 전 분야 전 산업을 이렇게 세워보자. 시더스 그룹. 이러한 내용이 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오늘은 슈스템 코리아를 부활하는, 부활하기 위해서 씨로 남겨둔 자, 시더스 그룹을 회생시키기 위하여 씨로 남겨둔 자, 이런 뜻으로 주일 아침에 말씀을 한번 나눴습니다. 정말로 생명운동, 양육운동, 치유운동, 제자운동을 통해서 정말 슈템 코리아가 부활해서 슈템코로, 시더스 그룹이 회생해서 전 분야의 전 산업을 일으켜 세우는 대한민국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대한민국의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는데 남겨둔 자의 언약을 붙들고 십일월 달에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언약을 굳게 잡고 도전하는 건강한 인생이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